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책 본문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자족함, 배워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족함, 배워야 얻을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의 마지막 말씀이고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 말씀을요, 파편적으로 붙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붙잡고 외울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 대표적인 말씀이 십삼 절의 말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모든 능력을 주셔서 세상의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오늘 말씀, 그 문맥을 볼 때 전혀 그런 의도가 아니었고 그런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믿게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문자 그대로 믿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혹시 나의 삶에 어려운 일을 만나고 그 일을 해결하지 못했을 때에, 감당할 수 없을 때에 저 말씀은 거짓말이다, 혹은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지 않나 보다라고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요, 내 입맛대로 가져오지 마시고 내 입맛대로 선택하지 마십시오. 잘못된 이해, 잘못된 신학은요, 결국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삶으로 인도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바울의 위대한 고백은요, 무슨 의미입니까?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과 연결된 고백이다라는 것이죠. 십일 절, 십이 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바울이 가난에 처해 본 적도 있고 부해 본 적도 있었는데 바울의 고백은 무언가가 있다고 잘 살고 무언가가 없다고 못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주 안에서 나는 나에게 주어진 삶, 복음의 삶을 잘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이 부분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 정말로 중요한 부분인데요. 왜냐하면 바울의 고백과 같은 그 삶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또한 바울처럼 비천에 처해 있어도 믿음으로 잘 살아야 하고 풍부에 처해 있어도 믿음으로 잘 살아야 합니다. 혹시 풍부에 처하기 위해서, 곧 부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면 여러분, 저번에도 제가 이야기했지만 기독교에 내딛는 그 첫 발걸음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가난에서 부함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신분의 변화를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 모여 다시 인생 역전을 누리는 기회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변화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가난해질 수도 있고 예수님 때문에 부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는 말씀과 같이 우리가 어떠한 삶에 주어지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하고 가난에도 예수를 위해서, 부에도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 성경의 가르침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 바울의 고백과 같이 비천에 처해도 풍부에 처해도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바울이 가졌던 비천함과 풍부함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가난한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까? 아니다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나도 모르게 부끄러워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가난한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또한 부한 것이 자랑할 것입니까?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부할 때 우리는 자랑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죠. 가난하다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부하다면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에게 처해진 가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같이 경험하면 되는 것이고, 나에게 주어진 부유함이 있다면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되는 것입니다. 발음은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뜻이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편리함과 평안함입니다. 그리고 불편함과 불행함인데요. 편리함과 평안함은요, 완전히 다르고 불편함과 불행함 또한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가난한 것은요, 어찌 보면 내 삶에 불편한 것이지 내 삶에 불행함을 주지 못합니다. 부유한 것은요, 내 삶에 편리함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내 삶에 평안함을 주지는 못합니다. 예수님이 있을 때 가난해도 평안하며 기뻐할 수 있고, 예수님이 있을 때 부유함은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가난하십니까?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늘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셔서 돕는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울이 가진 가난함과 부유함에 대한 생각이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참 중요한 부분인데요. 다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바로 두 번째는요, 자족하는 것 자체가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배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자족함의 마음이 생기거나 자족함의 삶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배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가난에 대해서 불평하고요, 풍요로움에 대해서 교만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배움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배우는 것, 작은 것 하나라도 그저 얻어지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배우기 위해서는 생각해야 하고 공부해야 하며 연습해야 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전에 사용해야 그것이 실제 나의 것이 되는 것이죠. 바울과 같이 어떠한 곳에서도 어떠한 곳에 속해 있어도 감사로 기쁨으로 살기 원하십니까? 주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고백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훈련하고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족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가 아니라 탐욕을 줄이는 연습을 해야 하고요. 더 많은 것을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고 베푸는 연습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자동적으로 자족하는 삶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예수 안에서 끊임없이 연습하지 않고요, 훈련하지 않으면 우리는 가난을 싫어하고요, 부끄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끊임없이 연습하지 않고 훈련하지 않으면 우리는 부함을 자랑으로 여기고 교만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훈련할 때, 배울 때에 가난한 사람을 보아도 불쌍히 보지 않고요, 부유한 사람을 보아도 부럽게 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배우고 훈련하고 연습할 때에 우리는 가난한 사람과도 손을 잡을 수 있고요, 부유한 사람과도 손을 잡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바라보며 낙심과 교만으로 살지 마시고 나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자족하는 삶을 위한 훈련과 연습으로 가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부함에 자만하지 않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자족함을 배우기 원합니다. 힘을 다하여 훈련하고 연습하고 내 삶에, 내 손과 발에 배어질 수 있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그 자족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가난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부유함을 자랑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과 손을 잡을 수 있고 부유한 사람 또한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